폭식증을 치료하려고 찾아왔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이후부터 다이어트에 대한 압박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다가 고이부터 폭식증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이것저것 다 해보았고 병원도 다녀봤는데 소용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어요. 일단 다이어트가 우선이 아니라 살이 찐다는 압박감에서 벗어나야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폭식증을 고칠 수 있다는 하늘체한의원을 찾아왔습니다.
일단 소라님은 첫날 오셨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 비슷한 상태의 다른 환자분들에 비해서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아, 소라님은 마음이 많이 힘드시구나 해서 더 많이 잘 도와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식욕 억제 및 신진대사 활성을 위한 한약을 복용하셨고요. 아랫배와 허벅지 부분의 지방 감소를 위한 지방분해 전침과 슬림 매선을 시술받으셨습니다.
카복시요. 특이하게 가스를 주입해서 지방을 분해시키는 시술이었는데 아프지도 않았고 효과도 좋아서 가장 좋았어요. 전에는 치마를 입고 다니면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기 싫어서 일부러 거울을 안 봤는데 지금은 거울 보는 게 좋고요. 신기한 게 어, 있어야 될 살은 그대로인데 빼기 힘들 살과 보이지 않는 살들은 나도 몰래 빠진 게 너무 신기했어요.
사실 건강한 다이어트는 운동을 통한 다이어트가 제일 좋긴 한데요. 현실적인 여건상 운동을 통한 다이어트가 쉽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되고 스트레스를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늘체한의원에서 한약 및 상담치료를 통한 다이어트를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하늘체를 만나면 즐거워진다.